저희 기업들이 크게 안도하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
APEC 준비 계속하고 있었는데 관세 협상 문제가 같이 겹쳐서 잘 될까를 정말 조마조마했었는데 협상이 잘 돼서 또 APEC 성공도로도 같이 다 이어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통령님 그리고 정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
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대통령님의 그 배짱 뚝심, 오늘 아침에 저희 미국에 있는 로비스트들이 니네 나라 정부 대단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진심으로 존경합니다.
파리에서 전
네.
저는 이재명을 뽑은 이유가 제가 누차 말했지만 이 외교적인 문제에서 탁월한 성과를 낼 것으로 봤기 때문에 뽑은 거거든요. 얘 실용주의 노선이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이 동북아 질서 내에서 딱이다. 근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너무 잘하고 있어요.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네? 여러분들. 이게 그 대한민국이 이재명의 실용주의가 왜 대단하냐면, 왜 딱이냐면, 대한민국 현재 동북아에서 처한 환경, 지리적 위치, 동북아 내에서의 경제 전략, 이게 어떤 것으로 치고 들어가야 되느냐. 이게 이재명의 실용주의 노선하고 딱 들어맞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측 깜빡이 켜고, 우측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는데, 국가의 실익을 위해서. 그렇다고 지나치게 사회적 합의도 없이 우측으로만 가는 게 아니란 말이야. 좌측도 챙겨가면서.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는 거야. 실익을 위해서. 실익, 그 안에서 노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, 이 동북아 내에서의 그 한국이 처한 위치가 일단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 경제를 안 챙길 수가 없다. 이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안 챙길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우측 깜빡이를 켜고 들어갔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전 정부처럼 윤석열 같은 놈처럼 그냥 기업들 법인세 세금이나 깎아주고, 그 진보 진영에서 내세우는 정책은 무조건 싸그리 무시하고, 포퓰리즘이라고 무시하면서 다 폐기시키고, 애들 밥 준다 그러면은 뭐 복지한다 그러면은 뭐 나라가 망하는 마냥 난리치고 이런 것도 아니란 말이야.